얘도 큰일 났, 형님 얘도 큰일 났는데요? 어? 와, 해저드 이게 뭐야? 아, 비싼 볼인데. 아까도 이렇게 쳤지 너. 왜 날 쳐다봐 그렇게? <laughs> 이제 서드샷 치면 되지 왜?
쳐버리겠다.
<laughs> 자, 이제 십 번 홀 파파이브 롱홀입니다. 자, 이제 후반전부터는 힘 빼고 딱딱 갑시다. 자, 전반 마지막에 어느 정도 지금 감이 올라왔습니다. 지금 드라이버도 그렇고 아이언도 그렇고 지금 감이 올라왔기 때문에 후반전에는 이게 큰 욕심만 안 부리면, 예, 지금 충분히 구십 대로 마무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막 팔십 대 이렇게 들어갈 수가 없는 전반 스코어이기 때문에 구십 대로만 마무리하는 걸로 오늘은 목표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관리가 너무 잘 돼 있어요. 그래서 divot도 이런 것도 뭐 거의 없고 이래가지고, 예, 힘만 빼고 잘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좋아. 이거 뭐 내려올 것 같은데요.
아이핀 왼쪽이라 그랬나요?
네네네. 마리오는 쪼르나서 멀리 못 왔습니다. 예. 세컨 샷 잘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유릴리를 공략합니다. 순이 너 거 맞아?
완전
레이디 분 거네요?
야, 내 거야.
아, 여기 있구나.
저리가! <laughs>
뒷땅.
짱.
네, 괜찮습니다.
얘도 큰일 났, 형님 얘도 큰일 났는데요? <laughs> 어디로 가? 급해 급해 지금. 잘 갔다! 나이스 샷! 잘 치시는 분이 생크가 나면 어떡합니까? 여기 자유로 씨씨는 저희 집에서 한 육십오 킬로미터 정도 나오는데 그래도 고속도로 타고 오니까 그렇게 멀지 않습니다. 예, 한 시간이면 오는 거리예요. 코스도 관리가 잘 돼 있어서 너무 좋아요. 예, 좋습니다. 어, 생각보다 많이 굴렀네. 나도 여기까지 왔네. 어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이게 내 거다. 생각보다 많이 왔는데? 나이스 샷. 자, 마리오 생각보다 많이 왔습니다. 자, 저는 피칭으로 백십 미터 공략 갑니다.
어? 와, 해저드 이게 뭐야? 아, 비싼 볼인데. 생크가 웬 말이야? 헐. 서드 샷 해저드가 나왔네. 와, 말도 안 돼. 굉장히 씁쓸한 상황입니다, 지금. 아. 자, 말이오 여기서 다섯 번째 샷 치도록 하겠습니다. 컸다. 순영이 무슨 팟이야?
네 번째.
너 해저드 들어갔잖아. <laughs> 갑자기 말수가 없어졌어. 좋다! 내리막이라 근데 좀 세다. 세! 아이고, 까비. 자, 마리오에서 다섯 번째 샷 치겠습니다. 아, 한참 약한데. 한참 약해, 한참 약해. 말이오 지금 헤매고 있습니다. Nice in!
아,
괜찮습니다. 아직 후반 여덟 홀이 남았습니다. 잘 주워 담아봅시다. 괜찮아요. 지금 너무 의욕이 앞서서 장갑도 안 끼고 샷을 하려 했던 아야진 출신의 소녀 이순연양. 괜찮아. 야, 뒷땅인데도 잘 갔어. <laughs> Good shot. 뒷땅 맞아도 잘 가네. <laughs> 페어웨이 한가운데다. 잘 한번 붙여봅시다. 아까도 이렇게 쳤지 너. 왜 날 쳐다봐 그렇게? <laughs> 이제 서드샷 치면 되지 왜?
쳐버리겠다.
<laughs> 해저드 들어간 셈 치면 되지.
와.
막 욕 나올라 그러지. <laughs>
저 어떡하지? 저 어떻게 해요?
뭘 어떻게 해요? 서드샷 치면 되죠.
왜 이래?
끊어간 거야. 이렇게 가는 게 맞아. 어, 이게 맞아. 자, 말이오 세컨 샷 치겠습니다. 약간 탑볼 났어. 자, 마리오는 two on을 하지 못했지만 그래도 어프로치가 괜찮은 라이에 잘 올라와 있습니다. 아, 여기서 어프로치 한번 잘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쭈빼기. 쭈빼기. 아, 아, 진짜 뒷땅 났어.
나 봤어.
너도 멀어. 만만치 않아.
야, 들어가, 들어가.
<laughs> Concede. 아, 세잖아. 와, 나 왜 이렇게 세게 쳐? 와, 이거 삼 미터, 사 미터를 세게 치면 어떡해? 나이스 보기.
나이스.
겨우 막았다, 겨우 막았어. 자, 백이십 미터 파쓰리입니다. 자, 이거 가까이 붙여서 홀인원 한번 가자. 어우, 바람. 아, 진짜. 이럴 땐 풀어야 돼, 한번.
바람을 이겨야지.
아, 좋다.
오.
바람 탄다, 저 앞에서.
오. 아,
야, 굴러서 좋아, 굴러서. 너 이래서 좋아. 야, 굴러서. 야! <laughs> 야, 이거 뭐야? 야, 너 굴러서 들어가
나 불러서 홀인원 할 뻔했어.
홀인할 뻔했어. 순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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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순이. <laughs> 말이오 버디 하나 가자, 버디.
쭉쭉쭉. 오, 휘었어.
어, 갑자기 휘어.
휘었어.
아우, 아, 이러면 안 되지.
아, 아깝다.
에잉, 됐었어.
튀어 들어가.
약하지.
약해. 야!
<laughs> 배치기까지 했으나, 아, 약했네요. 순이 더블. 나이스 파! 나파, 나파, 말라파. 감사합니다. 뭐 버디 퍼트는 실패했지만 그래도 파로 잘 마무리를 했습니다. 아, 파가 이렇게 하나씩 나와줘야지. <laughs> 이 파의 기운으로 또 다음 홀도 또 멋있게 깔끔하게 마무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상당히 업됐네.
뭐, 순이 너 양파 아니야?
오빠 파하고. 나 양파 했어.
아니야, 너 따블이야. <laughs> 자, 자칭 드라이브 여신. 아무도 여신이라고 안 했지만 본인이 그렇게 불러달라고 했습니다.
요정이라 그래가지고.
요괴 아닙니까? <laughs> 자, 드라이브 한번 시원하게 보여주세요. 어우, 허리부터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. 아, 좋다. 땡겨지지만 뭐, 예. 괜찮아요. 드라이버가 잘 안 맞긴 했지만 그래도 뭐 이렇게 길지 않은 홀이니까, 예, 무난하게 two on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갑시다. 자, 아슬아슬 살아있는 이순연양 가봅시다.
좋은데? 어, 조금 길어서 넘어갔다. 너무 잘 맞았어. 자, 말이오 세컨 샷 백삼십오 대 칠 번 아이언으로 가볍게 치겠습니다. 쭈빼기, 쭈빼기, 쭈빼기. 아이고야, 눈 맵다, 눈 매워. 말이오도 이 퍼덕이 나오는군요. 아이고, 씁쓸합니다. 타고 가야 되는구나, 핀까지. 자, 핀까지 가는 길이 이렇게 멀 줄이야. 아이고, 큰일 났네. 아, 왜 킥이, 아, 왜 킥이 글로 튀냐고. 앞으로 가야지. 약간 관광 퍼트인데? <laughs> 한 바퀴 삥 돌아 들어가는데?
어디가 또
아, 크다. 통통통 컨시드. 트리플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와, 훌륭한 샷입니다. 야, 잘 갔어. 아, 난 어디가? 아, 이렇게 가야 되는데. 야, 이제 체력적으로 약간 좀 지치는 시점이네요. 힘듭니다. 바람이 눈에 들어가니까 이 꽃가루가 눈에 들어가서 눈이 엄청 매워요. 너도 그래? 너도 잘못 맞았어?
잘못 맞았어. 아니, 다, 너무 잘 맞았는데 저기 나갔어.
어디 맞았는데? 어. <laughs> 반가운 소식이군요. 아이고, 마리오는 two on 또 못했습니다. 그래서 three on 도전하겠습니다. 잘 들어갔어. 또 공만 떠졌어. 괜찮습니다. 이렇게 잘 주워 담으면 됩니다. 생크가 날 수도 있어요. 어차피 경기의 일부분이니까. 이제 one 퍼트로 마무리해서 파로 마무리합시다. 세지 싶은데?
어, 좋다.
보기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이고, <laughs> 화가 났어 지금. <laughs> 어, 순현이 양파네.
파이브 온에 세 개 퍼트하신 거 아니에요?
<laughs> 그래도 전반까지 이순연 양이 비볐는데 후반 들어서 철저하게 말이오가 뭐 클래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온그린 이벤트입니다. 이 많은 상품들 중에 만 원을 여기에다가 굿네이버스에 기부를 하면 이 상품 중에 두 개를 가져갈 수 있답니다. 말이오는 여기서 이 벨트 두 개를 골라놨습니다. 런만 없으면 돼. 벨트 두 개 주세요. 벨트 두 개. 말이오 벨트 두 개 땄습니다. 나이스. <laughs> 벨트의 가격이 중요하지 않습니다. 저는 이걸 땄다는 거에 의의를 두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이런 소소한 이벤트들도 뭐 이렇게 골프장에 나오는 재미 중에 하나네요. 재밌습니다. 좋다, 순현이. 나이스! 말이오 지금 삼 미터 버디 찬스입니다. 깔끔하게 오늘 버디 마무리 합시다.
한번 부탁드릴게요.
라인이 좀 있어가지고 조금 어렵긴 하지만 그래도 버디 하나 갑시다.
어, 좋아. 오케이.
나이스. 아!
오케이.
아, 나는 이거 들어간다고 생각했는데 이게 안 들어가네. 아, 너무 아쉽다. 아!
나이스 파.
나파 나파 말나파. 아, 버디 너무 아쉽네. 셌었어. 오늘도 꽝왕왕왕왕. 하지만 온그린에 파로 마무리한 걸로 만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마지막 세 홀 남았습니다. 세 홀 깔끔하게 마무리 좀 잘 해봅시다. 네, 구십 대로만 마무리하는 걸로 오늘 세 홀 마무리 잘 해보겠습니다. 우리 그 구역대에서는 파도 잘 안 나와.
네, 보기만 해도.
파하면은 막 옛날에는 소리 지르고 막 그랬어.
샷! 왼쪽.
아니야. 어, 들어갔나?
거리가 나셔가지고 쳐.
벙커 들어갔네요.
아.
아, 봉신 오늘.
그나저나 나 화면에 예쁘게 나오고 있어?
예쁘게 잘 나오고 있어요. 그늘지게 나오고 있어요. <laughs> 몇 살로 보이고 싶어요?
저 삼십 대 초반이에요.
아, 그렇게 만들어 드릴게요, 제가.
삼 학년 사 반 이순현입니다.
너무 땡겨졌는데?
오, 벙신! 요, 벙신! 요! <laughs> 야, 너 잘 친다, 벙신. 야, 아예진 최고의 벙신. 와.
저기 뭐냐, 퍼터랑 샌드만 이것만 연습한다면 마리오는 깨라.
잡을 수 있어요? <laughs> 아니, 근데 벙커에서 치는 마리오는 무조건 레이업밖에 안 되거든요. 근데 지금 util로 해저드를 넘겼어요.
네.
굉장히 수준 높은 샷이었습니다. 나이스 샷.
멋있죠? 네.
아, 마리오 올렸네. 또 버디 찬스네. 그러니까요. 거리는 딱 맞았는데 방향이 조금 아쉽네요. 그래도 과감하게 한번 버디 한번 노려봅시다. 나이스다. 잘 쳤어. 백스핀! 아, 런이 조금 길었네. 엣지! 오, 순현이! 컨시드 되나요? 야, 나이스 샷.
제대로 안 맞은 것 같아.
와. 어?
원냈어!
야, 나 오늘 여기에 누가 기름칠 해놨니? 왜 이렇게 싹싹 돌아나가?
띠로리!
이렇게, 이렇게 문대야 되는데.
오케이.
그래, 뭐 내 주제에 무슨 버디냐. 그냥 보기만 해도 감지덕지하고 가야지. 욕심이 너무 과했다.
Good shot! 오른쪽 끝.
나 지금 약간 우측으로 이렇게 굴러 떨어지면 해저드죠?
네.
<laughs> 형은 내가 떨어졌으면 좋겠어요? 아니면 거기 위에 있었으면 좋겠어요?
있는 게 좋지 않아요, 이거?
아, 그래요? 고맙습니다. 형은 착한 사람이네요. <laughs> 이겨냈어. 와, 또 너가 칠 때 때마침 바람이 안 불었어. 야, 너 드라이버 하나는 진짜 명품이다. 와. 항상 안 맞아서, 아, 이제 골프 때려쳐야지 그러면 그럴 때 잘 맞아.
할 때쯤 또! 어.
어, 막 파 나오고 막 이래.
어.
그러면 아, 다음에 오면 잘해야지. 그럼 또 퍼덕대고.
어.
이게 계속 반복이 골프예요. 어쩔 수 없습니다. 네. 아, 이게 되게 가파르구나. 아닌데. 어, 내공이다. 해저드. 마리오는 해저드 처리됐습니다. 하지만 파파이브 롱홀이기 때문에 잘 막아봅시다. 괜찮아요. 아니, 또 오세훈 샷이 지금 나오면 어떡해. 아, 아, 이거 다 끝났는데 또 오세훈 샷이 이제 나오네. 아, 꼭 이렇게 다 끝나갈 때쯤 공이 잘 맞기 시작을 하죠. 완전 불쾌합니다. <laughs> 아, 훌륭하다. 나이스 샷. 네 번째 샷 백삼십 미터 공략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딱 한번 붙여가지고 파로 한번 마무리해봅시다.
아, 너무 땡기네. 도로 맞으면 안. 오, 안으로 튀냐 왜? <laughs> 야, 킥이 안으로 튄다. <laughs> 어프로치 거리까지 잘 떨어졌습니다. 이제 가가지고 다섯 번째 샷 잘 올려봅시다. 탑볼이지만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예. 팔이 좀 빨리 내려왔다고? 프로님이 알려준 대로 그대로 했었어야 되는데. 그래서 또 레슨을 끊게 되는 거예요. 프로님들이 알려줄 때 열 개를 다 알려주지 않아요. 살짝 여지를 남겨둡니다. 그래서 재수강을 하게 만들죠. <laughs> 다 알려주면 이제 레슨을 안 하니까. <laughs> 자, 아야진에서 온몸으로 파도를 맞던 이순연양 피지에이 시리즈입니다. 오? 야, 잘 쳤어. 나쁘지 않아. 와,
내가 왜 이러는지 몰라.
여기 그린 엄청 잘 구릅니다. 또 게다가. 아, 빨리 휘네. 어, 이러면 또 내려가. 이거 그린 잘 굴르는데. 어, 나쁘지 않아. 길더라고. 오. <laughs> 야, 너 그렇게 세게 치면 어떡하냐. 근데 너 그거 오케이 라인이야. 근데 아무도 안 줬다는 거지. <laughs> 근데 이게 생존 스윙이 되다 보니까 힘이 안 실리네요. <laughs> 그냥 툭툭 갖다 대는. 아이고야, 시원하게. 막판 홀에 또 뭔가 보여주려고 하다 보면 그럴 수 있어요. 네. 어, 이 바람이 많이 불어서 생각보다 여기 비거리가 안 나는 코스입니다. 쉽지 않네요. 말이오도 여기서 세컨 샷 치도록 하겠습니다. 어? 뭐야? 저기 해저드 있어? 아, 저 중간에 해저드 있었나봐요. 아, 나 지금 반택이 완전 잘 갔는데. 아, 안 돼. 야, 이런 또 불상사가 있네. 지금 잘 맞았는데. 저 앞에 있다. 이거 일 벌타 드롭인가요? 어, 무벌 드롭인가요? 어, 나이스! 형님, 저 무벌 드롭이래요. 하하하하. 너무 약하게 쳤네요.
어우, 나쁘지 않네. 자, 쭉쭉쭉. Concede. 오, 야, 많이 구른다, 생각보다. 야, 들어갔다, concede 라인. <laughs> Nice concede. 어, 아, 셌네. 오, 이거 넘어갔어. 수고 많으셨습니다. 아, 여러분 이렇게 해서 라운드가 마무리가 됐습니다. 사실 오늘은 뭐 많은 사람들에 대한 촬영에 대한 부담감 없이 한번 제대로 한번 제 스코어를 찍어보려고 열심히 한번 쳐봤는데 전반에 너무 퍼덕대는 바람에 아, 이걸 뭐 스코어를 찍어야 되나, 이거 영상을 찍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을 좀 많이 했는데 그래도 다행히 백 개 안쪽으로 구십구 개로 마무리는 했습니다. 사실 오늘 멀리건 없이 제대로 된 스코어 한번 재보려고 자유로 씨씨에서 해봤는데 말이오는 구십구 개로 마무리가 됐습니다. 그리고 이제 구력 이 년차 말이오의 친구 이순연 양에게는 백돌이와 백십 돌이는 차이가 있다, 클래스가 차이가 있다는 걸 확실하게 보여준 것 같습니다. 자유로CC 여기는 관리가 참 잘 돼 있고, 예, 그래가지고 라운드 하기에도 굉장히 좋았고 캐디도 굉장히 친절해가지고 오늘 정말 즐겁게 라운드를 잘 한 것 같습니다. 예, 백 개는 넘지 않았지만 그래도 구십구 개나 스코어는 썩 마음에 들진 않네요. 내심 구십 대 초반을 좀 기대를 했었는데 그래도 샷이 이제 막판에 조금 잡히는 것 같으니까 조금 더 연습을 해서 다음 라운드 때는 진짜 좋은 모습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